성공은 얼마나 오래 일했느냐가 아니라 시간을 어떻게 거래했는가에 달려있다. 나는 왜 바쁘게 사는데도 성과도 없고 돈도 없는 건가? 당신이 요즘 이렇게 느끼고 있다면 여러분은 성공합니다. 여러분이 그걸 원했기 때문이죠. 안녕하세요. 하와이 대저택입니다. 하루 이십사 시간. 누구에게나 주어진 시간은 똑같습니다. 하지만 그 시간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성공 여부뿐만 아니라요, 삶의 질이 극적으로 달라지죠. 계획 없는 하루는 갑작스러운 회의, 뭐 불쑥 찾아오는 손님, 예상치 못한 요청에 무기력하게 네 라고 말하게 만듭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이 시간을 정교하게 설계하면요, 선택의 기준을 가질 수가 있어요. 어떤 요청에 네라고 말할지, 어떤 상황에서는 단호하게 아니오라고 말할 수 있을지 구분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요, 댄 마텔의 시간 해방, 이 책 속에 담겨있는 인사이트를 가져와서요, 저자의 시선에 저의 생각까지 더해서 여러분과 함께 생각해보고 싶은 부분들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어릴 때부터 문제아였다. 초등학생 때는 가게 물건을 훔치고, 중학생 때는 소년원에 들락거렸으며 결국 고등학생 때 퇴학을 당했다. 나는 약물 중독자였고 에이디에이치디를 앓고 있었다. 절도, 폭력, 거짓말은 일상이었고 사람들은 나를 보며 이렇게 말했다. 쟤는 망가진 인간이야. 쟤는 구제불능이야. 부정할 수 없었다. 나의 청소년기는 마치 파멸을 향해 폭주하는 열차와 같았다. 브레이크는 없었고 목적지는 당연히 없었다. 심지어 어느 날 어머니가 내가 숨겨둔 마약과 훔친 총을 발견하고 끝내 나를 경찰에 신고했다. 동생이 몰래 귀뜸해준 덕분에 도망치긴 했지만 그 도망도 오래가지 못했다. 자동차를 훔쳐 달아나던 중 고속도로에서 경찰과의 추격전이 벌어졌고 결국 체포됐다. 내 나이 겨우 열일곱 살이었다. 그렇게 나는 성인 교도소에 육 개월간 복역하게 되었다. 교도소 독방에서 나는 이불도 없이 떨고 있었다. 그때였다. 한 교도관이 조용히 내게 다가왔다. 그리고 나에게 이렇게 말했다. 댄, 넌 여기 있을 사람이 아니야. 너는 뭔가 달라. 그게 뭐든 해낼 수 있는 사람이야. 그 순간 나는 숨이 멎는 것 같았다. 처음이었다. 누군가 나를 믿어준 것이. 그의 말은 그냥 위로가 아니었다. 내 안에 뭔가 있다는 확신, 내가 그토록 듣고 싶었던 말이었다. 그리고 소년 재활센터에서 심리치료를 받으며 지내던 어느 날, 우연히 컴퓨터 옆에 놓인 먼지 쌓인 프로그래밍 책 한 권을 발견했다. 단순한 호기심에 펼쳐본 책이었는데 이상했다. 기호와 숫자들로만 가득할 줄 알았던 그 책은 마치 나에게 말을 거는 것처럼 쉽고 친절한 문장들로 가득했다. 책에서 알려준 그대로 몇 줄의 코드를 입력하고 실행을 누르자 화면에 이런 문장이 나타났다. 안녕, 세상아. 그 순간 온몸에 전율이 흘렀다. 그 한 문장이 내 마음 깊은 곳을 건드린 것이다. 명령어를 입력하면 결과가 나온다. 혼란스럽고 파괴적이기까지만 했던 나의 인생과는 달리 이건 예측 가능한 세계였다. 나에게 안정감과 가능성까지 보여준 것이다. 나는 그날부터 프로그래밍에 완전히 빠져들었다. 마치 다른 세상으로 통하는 문 같았다. 혼란스러웠던 내 머릿속이 코드 한 줄 한 줄에 집중되기 시작했다. 그때 난생 처음으로 나는 내가 무언가를 창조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 그렇게 나는 제로에서 시작했다. 아무도 도와주지 않았고 가진 것도 없었지만 첫 번째 회사를 만들었고 수많은 시행착오와 실패를 겪은 끝에 비록 작지만 나의 세상이 바뀔 만큼 크고 의미 있는 성공을 맛보게 되었다. 그 성공은 두 번째 회사를 만들 수 있는 발판이 되었고 그 다음에는 세 번째, 네 번째. 그렇게 사업의 영역을 넓혀가며 결국 수백억 원대의 자산가로 성장하게 되었다. 성공한 젊은 씨이오, 돈, 영향력, 자유까지 모두가 부러워했고 나의 삶은 겉으로 보기엔 너무도 화려했다. 하지만 나는 하루에 열다섯 시간에서 열여덟 시간씩 일했다. 새벽에 사무실에 들어가고 밤 늦게야 집에 돌아왔다. 회사는 빠르게 성장했지만 건강, 인간관계, 감정, 일상의 모든 것이 조금씩 그러나 확실히 망가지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결혼식을 사 개월 앞두고 약혼녀가 내게 말했다. 이런 식으로는 더는 안 되겠어. 그제서야 나의 삶을 돌아보게 되었다. 나는 정말 나의 모든 시간을 일에만 쏟아붓고 있었다. 잠을 줄이고 끼니를 거르고 인간관계를 끊으며 나의 시간을 고스란히 돈과 바꾸었다. 모든 걸 내가 직접 처리하려 했고 일을 많이 하면 할수록 당연히 더 크게 성공할 거라고 믿었다. 그 믿음의 결과는 처참했다. 기대했던 사업의 연이은 실패, 결혼 직전의 파혼, 완전히 무너진 인간관계, 그리고 극도의 무기력감이 나를 지배하고 있었다. 나의 삶은 성공의 포장지를 쓴 지옥이 되어버린 것이다. 내가 불타버리지 않으면서도 회사를 성장시킬 수는 없을까? 나는 답을 찾고 싶었다. 살아남고 싶었고 성공하면서도 동시에 행복하고 싶었다. 그때부터 책을 읽기 시작했다. 데일 카네기, 나폴레옹 힐, 스티븐 코비. 가리지 않고 수백 권의 자기계발서와 경영서적을 읽고 또 읽었다. 그러다 결국 한 가지 결론에 도달하게 되었다. 내가 실패한 이유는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시간을 쓰는 방식이 완전히 잘못되어 있었기 때문이었다. 나는 시간이라는 개념을 다시 정의했다. 더 많이 일하는 대신 더 잘 일하기 위한 시스템을 만들었다. 내가 하지 않아도 되는 일은 과감히 위임했고 진짜 중요한 일에만 시간을 쓰기 시작했다. 그 결과는 정말 놀라웠다. 회사는 오히려 더 빠르게 성장했고 나는 더 많은 자유를 가지게 되었으며 내 인생에서 처음으로 온전한 삶을 살게 되었다. 그리고 지금 나는 이렇게 살고 있다. 수천억 원대의 매출을 기록하는 기업을 운영하면서도 육십 개 이상의 스타트업에 투자하는 투자자로 활동하고 있다. 하지만 나는 일주일에 단 여섯 시간만 핵심 업무에 몰두한다. 하루가 아니라 일주일에 말이다. 나머지 시간은 매일 저녁 아이들과 식사를 하고 아내와 점심 데이트를 즐기며 철인 삼 종 경기를 위한 훈련도 병행한다. 이건 흔히 말하는 뭐 워라벨 그런 것이 아니다. 삶 전체의 구조를 다시 짠 결과다. 나는 더 이상 삶을 일 사이에 끼워 넣는 사람이 아니다. 삶 중심에 나를 놓는 사람이 되었다. 열심히 일한다고 성공하는 시대는 이미 오래전에 끝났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똑같은 이십사 시간을 가지고 억 단위의 매출을 만들고 있고 다른 누군가는 매일 한만 비우다가 하루를 끝내고 있다. 이 차이는 단 하나다. 성공은 얼마나 오래 일했느냐가 아니라 시간을 어떻게 거래했는가에 달려있다. 나는 왜 바쁘게 사는데도 성과도 없고 돈도 없는 건가? 당신이 요즘 이렇게 느끼고 있다면 실패한 시간 습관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나는 단언한다. 시간을 buy back하라. 하기 싫은 일, 당신이 직접 하지 않아도 되는 일, 생산성이 낮은 일은 과감히 다른 사람에게 맡겨라. 그렇게 확보한 시간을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일, 더 많은 행복을 줄 수 있는 일에 사용하라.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묻는다. 아니, 시간을 사려면 결국 돈이 있어야 하지 않나요? 나의 대답은 분명하다. 그렇지 않다. 돈은 핑계일 뿐이다. 당신의 시간당 가치를 계산해보자. 계산 방식은 다음과 같다. 당신의 연봉 나누기 당신의 연간 근로시간은 바로 당신의 시간당 가치다. 당신의 연봉을 당신의 연간 근로시간으로 나누면 바로 그것이 당신의 시간당 가치인 것이다. 잠시 영상을 멈추고 계산해보라. 이제 당신의 시간당 가치가 나왔다면 이 금액의 이십오 퍼센트만 써도 충분히 그 일을 맡길 사람을 찾을 수 있다. 예를 들어 당신의 시간당 가치가 사만 원이라면 그중 이십오 퍼센트, 즉 만 원만 써도 누군가 당신 대신 그 일을 처리해 줄 수 있고 당신은 그 한 시간을 더 높은 수익을 내는 일에 쓰면 되는 것이다. 그렇게 하면 싫어하는 일은 사분의 일로 줄고 수입은 네 배로 증가하게 된다. 이것이 바로 내가 말하는 시간 해방이다. 시간을 벌고 삶을 바꾸는 가장 실질적인 전략인 것이다. 하지만 진정한 시간 해방을 경험하고 싶다면 당신의 시간을 조용히 갉아먹는 다섯 가지 존재를 먼저 제거해야 한다. 나는 이들을 시간 암살자라고 부른다. 일. 방해자. 중요한 결정을 계속 미루게 만든다. 당신은 계속 생각만 하고 있고 그렇게 기회는 지나간다. 이. 속도광. 빠른 선택만 고집한다. 결과는 항상 미흡하거나 다시 해야 할 일뿐이다. 삼. 감독자.
직원에게 일을 맡기지 못하고 사사건건 간섭만 한다. 직원은 성장하지 못하고 당신 역시 지쳐간다. 사. 절약가. 쓸 돈은 있지만 아끼는 것에 더 집착한다. 결국 더 큰 기회를 잃고 만다. 오. 자가치료사. 스트레스를 과식, 음주, 중독 같은 파괴적인 방식으로 해소한다. 이 조용하지만 강력한 시간 암살자들을 방치하면 당신의 집중력과 에너지는 바닥나고 결국 성장에 제동이 걸리게 된다. 나는 특별한 능력이 있어서 성공한 게 아니다. 단지 시간을 잘 썼을 뿐이다. 무작정 열심히 일하지 않았다. 시간을 구조화했고 그 시간을 내 삶을 재건하는 데 사용했다. 지금 당신이 지쳐 있다면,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다면, 더 나은 삶을 원하는데 시간이 없다고 느껴진다면 이 시간 해방이 가장 현실적이고 강력한 출발점이 되어줄 것이다. 오프라 윈프리. 오늘날 전 세계가 사랑하는 미디어의 여왕이자 억만장자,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희망을 전하는 살아있는 전설로 불린다. 하지만 그녀의 시작은 그 누구도 주목하지 않았던, 아니 오히려 외면받던 한 흑인 소녀에 불과했다. 가난한 가정, 반복된 학대, 그리고 열네 살에 겪었던 원치 않은 임신까지. 그녀는 천구백육십 년대 미국 사회에서 살아남은 것 자체가 기적이었다. 그런 오프라에게 단 하나 세상과 연결되는 무기가 있었다. 그건 바로 말하기 재능이었다. 그녀는 유년 시절부터 지역 라디오 방송국의 낭독 콘테스트에 나가 상을 받기도 했다. 그리고 고등학교 시절 한 라디오 방송국에서 리포터로 아르바이트를 하며 방송 경험을 쌓았다. 말을 할 때 그녀는 자신이 살아있음을 느꼈다. 무엇보다 그녀의 말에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그런 힘이 있었다. 이런 경력을 바탕으로 열아홉 살의 오프라는 미국 테네시주 내슈빌의 한 방송국에서 최연소 그리고 최초의 흑인 여성 앵커가 된다. 차별과 편견이 만연하던 시대, 그녀는 자신만의 실력으로 부딪혔다. 하지만 스물세 살의 오프라는 볼티모어의 방송국으로 자리를 옮긴 뒤 일 년도 지나지 않아 앵커 자리에서 밀려났다. 당시 뉴스는 객관성을 중시했고 감정을 철저하게 배제한 채 정보를 전달하는 것이 원칙이었다. 하지만 그녀는 사람들의 감정을 외면하지 못했다. 인터뷰 중에 눈물이 맺히기도 했고 고통에 공감하는 그녀의 눈빛은 화면 밖까지 전달됐다. 결국 그 진심은 앵커로서 결격 사유가 되었다. 게다가 흑인 여성이라는 정체성까지 보이지 않는 장벽으로 작용했던 것이다. 그러나 이 시련이 바로 전설의 시작이었다. 방송국은 오프라에게 당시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던 토크쇼 진행자 자리를 맡겼는데 그 자리가 바로 오프라 윈프리 쇼의 출발점이 되었던 것이다. 화려한 게스트도 화제성도 없었던 첫 방송, 아이스크림 업계 씨이오와 무명 배우가 출연했을 뿐이었다. 그러나 바로 그날 오프라는 자신이 무엇을 위해 태어났는지를 깨닫게 되었다. 그녀는 후에 이렇게 말했다. 제가 진짜 나다워지는 순간은 누군가의 이야기를 함께 나눌 때였어요.
그날 이후 오프라 윈프리는 지니어스 존에 들어섰다. 심리학자 게이 핸드릭스는 위대한 도약에서 지니어스 존을 이렇게 설명한다. 당신이 남들보다 탁월하게 잘할 수 있고 그 일을 하는 것 자체가 즐겁고 사람들 또한 기꺼이 돈을 지불하는 일. 쉽게 말해 성공도 따라오고 즐거움도 따라오고 돈도 따라오는 일. 그렇다. 오프라에게 지니어스 존은 바로 토크쇼였던 것이다. 그녀는 말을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어루만졌고 그 진심 어린 공감은 결국 세상의 마음까지 움직였다. 부동산 소프트웨어 회사를 운영하던 미겔이라는 사업가도 그랬다. 그는 이메일 답장, 전화 상담의 문제 해결까지 하루 종일 고객 응대에 매달리고 있었다. 누가 봐도 바쁘고 성실한 씨이오였다. 하지만 정작 회사를 성장시킬 전략을 구상할 시간은 전혀 없었다. 나는 그에게 말했다. 당신의 지니어스 존은 문제 해결이 아니라요. 문제 자체가 발생하지 않게 시스템을 설계하는 겁니다. 미겔은 결단했다. 자신보다 공감 능력이 뛰어난 사람을 채용해 고객 지원 업무를 맡겼다. 그리고 그 결과는 정말 놀라웠다. 고객 만족도는 날이 갈수록 높아졌고 미겔은 핵심 전략과 제품 개발에만 집중할 수 있었다. 그의 매출은 단기간에 눈에 띄게 성장했다. 단 한 사람을 채용했을 뿐인데 삶의 질, 수익이 동시에 달라진 것이다. 한번 생각해보자. 세계적인 사진작가가 청구서 정리에 몇 시간을 쏟고 금융 전문가가 출장 준비에 매주 열 시간을 쓴다면 어떻게 될까? 그건 천재성을 낭비하는 일이다. 이런 업무는 과감하게 다른 사람에게 맡겨야 한다. 그들이 더 잘할 수 있고 당신은 더 중요한 일에 몰입할 수 있기 때문이다. 시간을 아끼고 싶다면 당신의 역할을 줄여라. 수입을 늘리고 싶다면 당신의 영역을 좁혀라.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시간을 어디에 쓰고 있는가? 더 이상 모든 일을 혼자 다 하는 사람이 아니라 가장 중요한 일을 하는 사람이 되어라. 그리고 이렇게 선언하라. 지니어스 존이 아닌 모든 일에서 내 손을 다 떼겠다. 진짜 성장은 이렇게 시작된다. 당신만의 천재성에 불을 붙이고 비효율을 제거하고 에너지를 진짜 가치 있는 곳에 집중할 때 당신의 시간은 단순한 이십사 시간이 아니라 당신의 인생을 바꾸는 자산이 될 것이다. 나의 동생 피에르는 어려서부터 비즈니스 감각이 남달랐다. 여덟 살엔 아버지의 푸드트럭 옆에서 아이스박스를 설치해 하루에 사십만 원을 넘게 벌었고 열두 살엔 중고차를 고쳐서 팔았으며 열여섯 살엔 그렇게 번 돈으로 자신만의 자동차를 몰고 다녔다. 판매는 그의 타고난 재능이자 천재성이었던 것이다. 그랬던 그가 갑자기 이십 대의 주택 건축 사업에 뛰어들었다. 문제는 그의 맥가이버 근성이었다. 허가 신청부터 청소까지 모든 일을 혼자 처리했다. 건축가, 현장 소장, 경영자, 디자이너, 영업사원까지 온갖 역할을 혼자 떠안으며 자신을 만능 기술자로 여겼다. 그런데 육 개월쯤 지났을 때 그에게 전화가 왔다.
목소리는 몹시 지쳐 있었다. 형, 나 좀 도와줄 수 있어? 뭔가 잘 안 돼. 그의 집에 들어서는 순간 나는 눈앞의 상황을 믿을 수 없었다. 한눈에 알아보지 못할 정도로 야윈 몸, 가구 하나 없는 텅 빈 집엔 바람 빠진 침대 매트리스 하나가 전부였다. 그는 이미 두 채의 집을 지었고 세 번째 공사 중이었지만 단 한 채도 팔리지 않았다. 동생은 결국 집을 저당 잡혔고 세 장의 신용카드는 한도 끝까지 사용했다. 동생의 삶은 무너지고 있었다. 그런데도 여전히 못을 박고 자재를 옮기고 청소를 하고 있었다. 나는 묻고 싶었다. 피에르, 네가 진짜 잘하는 일이 뭔지 잊은 거야? 피에르는 정말 타고난 세일즈맨이었다. 사람들의 욕망을 읽는 감각, 빠른 대응력, 고객의 니즈를 정확히 파악하는 통찰력까지. 문제는 그가 자신의 지니어스 존을 망치질과 바꿔버린 것이었다. 나는 피에르에게 말했다. 지금 네가 해야 할 일은 너의 시간을 buy back하는 거야. 그날 이후 피에르는 판매 업무에만 집중하기로 결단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정말 극적이었다. 그 해에만 열여섯 채의 집을 판매했고 피에르는 자기 회사를 지역 최고의 맞춤형 주택 기업으로 성장시켰다. 한번 생각해보자. 당신이 하루 열 시간을 일한다고 해도 실제로 수익을 만들어내는 시간은 고작 삼십 분일 수 있다. 그렇다면 이 삼십 분이 바로 당신의 지니어스 존이다. 나머지 아홉 시간 삼십 분은 돈도 안 되고 에너지만 소모하는 업무일 가능성이 높다. 모든 업무는 두 가지 기준으로 평가해야 한다. 이 일이 돈을 벌게 해주는가? 이 일이 에너지를 채워주는가? 둘 다 그렇다라고 답할 수 있다면 그건 당신이 절대 놓아서는 안 될 일이다. 하지만 둘 다 아니다라고 답한다면 그건 당장 내려놔야 할 일이다. 그것이 바로 시간 해방의 출발점이다. 앞서 이야기했던 오프라 윈프리 역시 자신의 지니어스 존을 발견하기 전까지는 지쳐 있었다. 그러다 토크쇼 진행을 맡게 되면서 자기가 진짜 잘하는 일, 사람의 삶을 비추고 감동을 공유하는 바로 그 일을 찾아냈다. 그리고 그녀의 일과는 이렇게 구성되어 있었다. 아침 산책, 명상과 독서, 한 시간의 운동, 그리고 단 두 시간의 핵심 업무. 오프라는 더 이상 바쁘게 살지 않는다. 시간을 의도적으로 쓰고 있다. 자신의 천재성이 발휘되는 일에만 시간을 쓰고 있는 것이다. 성공의 구조는 생각보다 단순하다. 시간을 buy back하고 지니어스 존에 집중하면 된다. 그리고 남는 시간은 당신 삶에 투자하면 된다. 성공한 사람들은 돈이 많아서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게 아니다. 좋아하는 일을 했기 때문에 돈이 많아진 것이다. 당신이 만약 성공하고 싶다면 성공한 사람처럼 행동하면 된다. 내가 운영하는 아카데미에서 유능한 직원 중 한 명으로 꼽히는 미란다도 과도한 업무에 시달리고 있었다. 성과 체크, 요청사항 처리, 보고서 작성까지 마치 업무에 파묻혀 사는 것 같았다. 그녀가 나에게 이렇게 말했다. 팀장이 된 이후 진짜 정신없이 바쁘게 일하는데도 오히려 팀원들에게 피해만 주는 것 같아요. 눈가가 촉촉해진 그녀에게 나는 휴지를 건네며 이렇게 말했다. 미란다, 당신은 중요하지 않은 일에 너무 많은 시간을 쓰고 있는 것 같아요.
나는 그녀에게 이 주 동안 십오 분 단위로 모든 일정을 기록해보라고 조언했다. 그런데 불과 나흘 뒤 그녀에게 메시지가 왔다. 제가 시간을 어떻게 낭비하고 있었는지 정확하게 알게 되었어요. 그 후 그녀가 어떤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했는지는 알지 못한다. 중요한 건 문제의 본질을 마주하고 자신의 시간을 분석하는 것만으로도 삶의 구조가 완전히 바뀐다는 사실이다. 방법은 간단하다. 십오 분 단위로 이 주간 당신이 하는 모든 업무를 기록해보라. 그리고 각 업무의 가치가 얼마인지 알 수 있게 돈으로 적는다. 그리고 에너지를 주는 일은 초록색, 에너지를 빼앗는 일은 빨간색으로 표시한다. 이 과정을 거치고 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렇게 말한다. 제가 돈도 안 되고 즐겁지도 않은 일에 너무 많은 시간을 쓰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지금 당장 당신의 하루를 기록해보라. 당신의 일정표는 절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시간당 무려 오십만 원을 벌 수 있는 사람이 직접 이메일을 정리하고 고객과 일일이 통화를 하고 보고서를 손수 작성하고 수정하고, 그건 엑셀을 밟으면서 동시에 브레이크를 밟는 격이다. 내가 아는 다나라는 사업가는 시간당 삼백육십만 원을 버는 씨이오다. 그런데도 이메일 정리를 놓지 못했다. 나는 그에게 여러 번 말했다. 비서를 채용하고 이메일은 넘겨요. 그건 당신이 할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는 쉽게 결단하지 못했다. 그러던 어느 날 자신이 이메일 하나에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는 걸 깨닫게 되었다. 이 바이백 원칙이 단지 돈의 문제가 아니라는 걸 알게 된 순간 그는 바로 결단을 내렸다. 비서를 채용하고 스마트폰에서 이메일 앱을 아예 삭제했다. 당신이 지금 해야 할 일은 명확하다. 당신의 하루를 의식적으로 쪼개고 분석하는 것이다. 이 과정에서 당신의 시간을 훔쳐가는 시간 도둑들의 정체를 알게 될 것이다. 잊지 마라. 사소한 일을 내려놓지 않으면 인생 전체를 놓치게 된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한다. 직원 뽑을 돈이 없어요. 그런데 제가 하는 게 더 정확해요. 하지만 정작 그 일로 수익이 나지 않는다는 사실은 외면한다. 이제 스스로에게 물어보라. 나는 지금 나의 시간을 지니어스 존에 투자하고 있는가? 만약 아니라면 당신은 그저 일에 발묶인 사람일 뿐이다. 시간을 거래할 줄 아는 사람만이 시간으로부터 해방될 수 있다. 마지막으로 정말 가장 중요한 것을 말하고자 한다. 단순한 시간 정리를 넘어서 지금 당신에게 무조건 필요한 것은 당신의 삶을 열 배, 아니 백 배로 확장시킬 강력한 비전, 바로 열 배 비전이다. 비전이 불분명한 사람은 결국 제자리 걸음만 반복한다. 구체적인 목표가 없는데 구체적인 성과를 기대하는 것은 그저 감성적인 희망에 불과하다. 아무리 바쁘게 움직여도 명확한 방향이 없다면 그 바쁨은 성장이 아니라 소모일 뿐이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시간을 확보하는 단계까지는 해내지만 정작 그 시간을 어떻게 써야 할지를 몰라 멍하니 시간을 흘려보내기도 한다. 그러다 결국 다시 바쁜 일상 속으로, 그리고 그저 그런 하루로 자신을 되돌려 놓고 만다.
그렇다면 뭘 어떻게 해야 할까? 바로 열 배 비전을 수립하는 것이다. 일 단계, 한계 없이 꿈꾸기. 당신이 진짜 원하는 삶은 무엇인가? 이루기 쉬운 목표는 당신의 심장을 뛰게 만들지 못한다. 비현실적이고 터무니없고 미친 꿈일수록 더 좋다. 그렇다. 미친 꿈이 당신의 창의성과 동기를 깨우는 기폭제다. 당신의 뇌는 작은 목표 앞에선 잠들지만 이런 미친 꿈 앞에서는 깨어난다. 이 단계, 선명한 열 배 비전 만들기. 하지만 망상에 가까운 막연한 꿈은 절대 행동으로 이어지지가 않는다. 그래서 그 꿈에 수치, 장소, 사람, 시간을 붙여야 한다. 나는 어디에 살고 싶은가? 누구와 함께 일하고 싶은가? 내 계좌에 얼마가 찍혀 있기를 바라는가? 하루 일과는 어떤 모습이길 원하는가? 이 비전은 구체적일수록 강력해진다. 비전이 뚜렷한 사람은 하루의 선택이 달라지기 때문이다. 그리고 해야 할 일이 아니라 되어야 할 사람이 보이기 때문이다. 당신의 하루가 의미 없어 보이는가? 그렇다면 지금 당신의 비전이 불분명하다는 신호다. 삶을 바꾸는 건 더 많은 시간이 아니다. 더 명확한 방향성이다. 세상은 시간을 주도하는 사람과 시간에 끌려다니는 사람으로 나뉜다. 주도하는 사람은 시간을 설계한다. 끌려가는 사람은 시간을 소비한다. 주도하는 사람은 비전을 실현한다. 끌려가는 사람은 남의 계획에 소모된다. 기억하라. 당신이 그 미친 꿈을 꾸지 않는다면 당신의 시간은 누군가의 그 미친 꿈을 실현하는데 당신의 시간이 전부 쓰이게 될 것이다. 당신이 시간을 다시 사는 그 순간 당신의 인생을 설계하는 사람, 곧 당신 삶의 건축가가 된다. 이렇게만 한다면 성공하는 건 마치 신화 같고 성공한 사람들은 선택받은 사람 같아 보이기만 했던 당신 눈앞에 당신이 그토록 원했던 삶이 당신 눈앞에 일상이 되어 나타날 것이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하와이 대저택이었습니다.